교정본부는 변화를 향한 믿음, 함께 만들어가는 국민안전이라는 비전을 바탕으로 공정하고 따뜻한 법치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국민 곁에서 변화와 희망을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교정행정을 담았습니다. 교정본부는 교정본부장을 중심으로 교정정책단과 보안정책단으로 구성되며 두 개 정책단 아래 각 부서가 업무를 담당하고 관련 정책을 입안합니다. 또한 주요 거점 4곳에 위치한 지방교정청을 중심으로 전국 54개의 교정기관 1만 7천여 교정공무원들은 국민과 소통하고 사회와 공존하는 교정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교정본부는 과학적인 분류심사를 통해 수용자별 개별 처우 계획을 수립하고 축적된 노하우와 체계적인 수용관리로 효과적인 교정교화를 실현합니다. 특히 모범 수용자 자율처우를 시행하여 수용자의 인권 보호 및 향상을 도모하고 준법 생활에 대한 인센티브 부여로 수용 처우의 공정성을 강화합니다. 교정 현장에 첨단 기술을 적극 도입해 교정시설 수용관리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자보안 장비를 통해 시설 내 보안 사각지대를 없애고 위치 추적 전자장치 및 관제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수용자가 교정시설 외부로 이동할 경우 위치, 상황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수용 정보를 전산화, 데이터화하여 이를 통합 관리하는 한편 모바일 교정정보 시스템을 개발하여 실시간 수용정보 확인, 수용자 관리, 각종 수용자 검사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교정시설 내 범죄 전담 수사팀인 특별사법경찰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용자의 규율 위반 행위나 위법 행위에 대해 엄정하게 조사 수사함으로써 수용 질서를 확립합니다. 특별사법경찰대는 수용자 간 범죄 행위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인권 침해를 방지하고 인권보호관을 두어 조사, 수사 과정에서 수용자의 인권이 최대한 존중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교정시설의 안전과 질서는 기동순찰팀이 지킵니다. 기동순찰팀은 수용자 도주, 난동, 싸움, 폭행 등의 상황 발생 시 초동 조치를 하고 주요 장소 순찰과 기초질서 단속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교정본부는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표준 교정훈련 시스템을 마련하고 상황별 대응 훈련을 주기적으로 실시하는 등 현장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교정본부는 마약류 중독 사범이 재범의 고리를 끊고 성공적인 재활과 사회복귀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마약류 관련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마약류 사범에 대한 이수명령 집행 및 마약류 중독 위험군 등을 대상으로 중독 예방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약류 사범에 대한 실효성 있는 치료 재활을 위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관련 기관과의 연계 확대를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용기간에도 배움은 지속됩니다. 학과 교육으로 전문 지식을 쌓고 집중 인성 교육으로 사회의식과 준법 정신을 갖출 수 있도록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애인 재활교육 등 수용자 특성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 성공적인 사회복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용자 재범 위험성에 따른 차별화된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교정사고 등으로 트라우마를 겪는 교정공무원의 심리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용자의 재범을 막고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는데 직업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용자는 교도 작업을 통해 기술을 습득하고 출소 후 근로를 유지할 수 있는 적응력을 기릅니다. 또한 수용자가 출소 후 성공적으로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건축, 정보기술, 서비스 등 14개 분야 92개 직종에 대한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직업훈련 결과가 우수한 수용자를 선발하여 지방기능경기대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도록 하고 있으며 매년 참가자들이 전국대회에서 입상하는 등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출소 예정자들을 위한 맞춤형 사회복귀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창업을 통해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협력하여 창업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소 예정자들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과의 상담을 통해 취업 계획을 세우고 출소 후 안정적으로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종합 취업 지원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부모의 교정시설 수용으로 심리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수용자 미성년 자녀를 지원하고 찾아가는 보람이 준법교실을 운영하여 범죄 예방과 준법의식 함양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나눔에 힘쓰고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우수 학생들을 위한 교정장학금 사업을 실시하고 체육시설, 어린이집 등을 지역 주민에게 개방하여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정행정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범죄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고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한 걸음 더 도약하는 대한민국 교정공무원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